아, 아, 내가 맞았어.
아.
아, 애따킬 한 번만 내게 해줘, 이 새끼들아.
이 새끼들.
여기 핑에 두, 두 마리 있는 것 같은데요?
시작!
나이스.
나이스.
아.
어그 어그. 벼락 앞에 보이지? 그죠? 나이스.
아, 또 이거 개피다 이거. 박스 뒤 개피예요? 바로 앞에 확.
네, 잠시만요.
킬.
그, 아, 이거
살려.
유!
와.
잠깐만.
별아, 내가 어그로 끌었다.
하면 바로 왼쪽에 살려달래요.
아, 개핀데, 씨. 어, 기절!
나이스.
또 기절했어!
어디 기절이야?
영마!
왔어.
<laughs>
아, 챔, 챔 빠진, 누에님 빠진 데로 왔어.
쟤 한 대 맞았어.
야, 살려줘.
어, 기절!
어, 뭐야?
와!
오, 씨!
아! 하지마, 한 팀 더 있어!
어디 갔어?
하나 더.
하나 더 알아.
문 닫아, 문 닫아.
문 닫을 수가 없어. 킬.
나이스!
네.
아. 그래서 여기도 있어. 기절.
렌트들이 있어요.
킬. 어? 보잉? 킬.
그 앞에. 나이스 끝. 나이스.
에이씨, 총소리 나면 안 되는데. 에이, 진짜, 씨.
샤샤.
진님!
네.
진님!
네.
진님?
네.
진님? 매니저님, 진님 마이크가 안 되나봐요. 강퇴 좀요.
어.
<laughs> 와, 개무섭네.
흠.
건너편 잡으러 갈까 우리?
어느 쪽으로요?
이쪽으로 갑시다 여기. 별아, 레이디 퍼스트 가자.
레이디 퍼스트래?
맨날 레드 퍼스트.
<laughs> 나이스. 멋진 레이디 퍼스트였다. 하나 와요.
레이디 퍼스트 맞지?
근데 사 페이지 바뀌면 꽤 아파져갖고.
그래서 안 오는 거야.
안녕하세요.
열로 열로 간대. 열로 간대.
<laughs>
와, 디바님 떨어지는 거 개멋있어.
여기로 가면 안 돼.
와, 대박.
여기로 가면 안 돼.
아, 선생님 옆으로 좀 나가봐요. 아, 선생님 옷 때문에 치, 튀잖아요. 아, 선생님 좀 비켜보시라니까요. 옷 때문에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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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어,
왜 그래? 왜 그래?
아, 진짜 쏘잖아. <laughs>
아, 모이세요. 모이세요. 매니저님 얼른 오세요. 아, 사원엠은, 사원엠은, 야, 좋은 뚝 쏘네.
갑니다, 갑니다. <laughs> 야, 또, 또 내래.
<laughs> 아, 슈슈님 이상해. <laughs> 혼자 막 부비적 부비적거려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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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아니, 내 나한테 부비적 부비적 거린다.
아, 빨리 열어요. 알았으니까. 오, 옷 이쁘다.
따라. 어, 나이스.
어, 자기장. 어. 자기장.
나와라.
나와라.
다 나와, 다 나와.
너희들은 이제 포위됐다.
나오면 해치진 않는다.
어, 우리 왼쪽에, 왼쪽에, 왼쪽에. 아, 별리 왜 도망가?
<laughs>
우리 여기서 깝치다가 먼저 죽죠.
아, 겁나 웃기네. 아, 왜 죽였어?
어, 적이 보이면 죽여야지. 그러면 적을 죽이는 게임인데 적을 죽이.
아, 안 돼. 안 돼. 내 친구 사라졌어. 안 돼.
핑, 핑, 핑.
여기, 여기, 여기.
에이알 고고, 에이알 고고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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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대문 이거 맞춰봐요. 별님 잡게.
여기, 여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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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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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아! <laughs>
그냥 지는데. 내가 진다고, 진다고 했잖아요.
아유, 저걸 진우.
나 후라이팬 들고 나.
어, 진우, 컴퓨터한테.